안녕하세요. 김열수의 시사안보입니다. 오늘은 관세전쟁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세전쟁 하에 한미 간에 조선협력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가, 그 현황은 어떻고, 우리가 특별히 군사안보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뭔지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여섯 파트로 나눠서 말씀드릴 텐데요. 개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해양 지배력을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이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고, 미국의 상선 및 군함 건조의 그 관련된 현실, 그리고 이제 이와 관련된 법을 좀 말씀드리고 난 뒤에 미국이 새로운 군함이나 상선을 건조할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한국 조선업이 어떻게 지금 현재 미국에 진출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런 미국의 그 한미 간의 조선 협력에 대해서 한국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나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월 구일이죠. 그래서 중국과의 해양 패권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자국 내 안보를 또 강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미 조선 산업 부활을 통해서 해양 지배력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동맹국의 조선소들이 미국에 투자할 수 있도록 모든 인센티브를 검토하고, 조선소 투자하고 또 선박 수리 시설 개조 등에 필요한 금융지원책을 마련하고, 또 산업 선원들 인력 양성 방안을 마련하라고, 특별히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각 행정부서에 지시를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상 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의 조선업 협력에 관해서는 본인이 대통령 당선되었을 때, 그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전화를 통할 때도 한국과의 조선업 협력을 희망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한덕수 권한대행과 전화 통할 때도 다시 조선업에 대한 그런 협력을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국한테는 굉장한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을 그냥 경제적인 차원의 이익도 있죠. 그것도 있지만 안보적 차원에서도 좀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는 내용이 바로 해양 지배력이 중요한 이유인데요. 해양 지배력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이제 경제, 아, 외교, 안보 파트로 나눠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경제 분야에서 이제 해양 지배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물동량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비행기로도 나르고 뭐 기차로도 가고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선박으로 이렇게 물동량이 이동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 물동량의 팔십 퍼센트를 이게 해양으로 수송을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물동량이 이제 제대로 흘러야 공급망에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이제 제대로 안 될 경우에 공급망에 문제가 생겨서 경제적인 타격을 주거든요. 최근에 우리는 이런 사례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흑해가 봉쇄되면서 우크라이나의 그 곡물들이 수출이 안 됐잖아요. 그 수출되는 곳이 주로 제삼 세계, 소위 말해서 뭐라고 할까요? 글로벌 사우스 쪽으로 수출이 많이 됐는데 그쪽에 이제 수출이 안 돼 보니까 굉장히 그 식량 위기를 이렇게 경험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에즈 운하 쪽으로 이게 이제 후티 반군들이 그쪽을 지나가고 있는 상선 그리고 군함들에 대해서 미사일 사격하고 나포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이것도 이제 굉장히 물류 대란을 이제 일으켰거든요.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파나마 운하를 운행하는 초대형 컨테이너선이죠. 이게 이제 한번 좌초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그 며칠 동안에 이게 이제 서로 오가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통제가 됐었는데, 이 바람에 이제 일부 상선들은 저기 소위 말하는 그 남미 이렇게 희망봉을 돌아가지고 유럽으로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 굉장히 이제 경제적 손실은 물론이고 여기에 이제 물류 대란까지 가져온 그런 사례가 있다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외교와 관련된 건데요. 아마 이제 여러분들 gunboat diplomacy, 소위 말해서 포함 외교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과거에 아 이게 식민지를 개척할 때도 이렇게 선단을 끌고 가서 포 몇 발 쏘면 사실상 식민지들이 괴멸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이제 뭐 흑해 뭐라고 할까요? 흑선들, 미국의 흑선들이 일본을 개항할 때도 이렇게 함포 외교를 쓴 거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함포 외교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국에 이렇게 항공모함하고 전략자산들이 중동 지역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지금 이제 후티 반군에 대한 문제, 그리고 이제 이란을 압박하기 위한 그런 수단의 일환으로 여기 가 있는데, 결국은 군함의 집결이라든지 이런 포함 외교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압박을 하고 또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외교적인 차원에서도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세 번째는 이제 안보적인 차원이라고 보는 건데요. 사실상 군함의 숫자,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전쟁의 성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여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전략 상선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걸프전을, 이제 전쟁은 구십일 년도에 일어났지만 구십 년대에 걸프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국이 한 것을 보면 엄청나게 많은, 그러니까 먹고 자고 입고 쏘기 위한 무기와 탄약들 이런 것들을 다 사우디아라비아로 이동시키고 난 뒤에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서 사막의 폭풍 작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군수 물자를 다 이렇게 모으는 그 작전을 우리는 Operation Desert Shield, 소위 말해서 사막의 방패 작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사막의 방패 작전에 동원된 미국의 그 선박들을 보면 고속 해상 수송선이 여덟 척이 동원이 됐고요. 해상 사전 배치 함선 열한 척이 동원이 됐습니다. 사전 배치 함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한 배에다가 그 안에 탄약이라든지 무기라든지 이런 거를 미리 다 실어 놓는 거예요. 그렇게 실어 놓은 통상 일 개 여단분이거든요. 그 일 개 여단분이니까 열한 척이면 열한 개 여단분이 그 안에 실려 있는 거잖아요.
그것이 동원이 됐고요. 미국이 가지고 있는 대형 상선 구십육 척 중에서 마흔다섯 척이 징발이 돼서 여기 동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해양 지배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안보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도 해양 지배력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라고 봅니다. 세 번째 크게 말씀드릴 것은 미국의 선박 건조 현실하고 관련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미국은 사실상 천구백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전 세계 선박 생산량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거든요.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만 하더라도 사실상 이천칠백 척이 넘는 이런 상선과 군함을 건조하게 됐고, 결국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면 전 세계 선박 건조량 일 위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 중국이 뭐 전 세계에서 한 육십 퍼센트, 한국이 한 이십사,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미국이 영 점 영사 퍼센트, 사실상 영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산량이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왜 이런 결과가 왔을까요? 크게 이런 선박 건조와 관련된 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해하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상선과 관련된 것은 존스 액트법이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군함과 관련된 것은 번스 톨레퍼슨 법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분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미국을 오가는, 그러니까 미국의 항구에 들어가는 모든 상선, 여객선은 전부 다 미국 내에서 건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존스 액트법입니다. 사실상 이게 천구백이십 년도에 제정이 됐거든요. 일 차 세계대전 막 끝나고 나서 제정이 된 거죠. 그러면서 미국은 천구백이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이 법에 의해 가지고 사실상 아, 이 조선업은 폭풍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에 사실상 세계 일 위까지 올라간 거죠. 그런데 이 법이 오히려 미국의 조선업을 사양산업으로 가게 하는 발목을 이제 잡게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미국에 이렇게 배를 만드는 건조사들이 경쟁 관계가 안 되고 갈라먹기 식으로 이렇게 배를 건조하다 보니까 설비 투자하거나 또는 기술 투자하거나 기술 혁신하거나 이런 데서는 이제 굉장히 소홀해지고 오히려 비용 절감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배, 이 시설들이 노후화되고 배를 만드는데 배값은 엄청 비싸졌죠. 배값이 이제 비싸지다 보니까 그 배를 운행해야 되는 선박 소유주들도 이제 임금을 소위 말해서 그 화물값을 높이 올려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화물값을 이제 갑자기 높이 올리니까 이 화물값을 대신할 수 있는 다른 대체적인 그 대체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없으면 모르는데, 아, 미국은 기차도 있고, 아, 또 자동차도 있고, 도로도 잘 발달돼 있고, 그러니까 사실상 물동량이 이게 화물선에서 그냥 이런 기차나 또는 차량으로 이렇게 옮겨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동량이 떨어지니까 결국은 선박 수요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선박 수요가 줄어드니까 건조할 수 있는 그 배의 양은 또 줄어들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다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에 레이건 행정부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레이건노믹스라고 잘 알려져 있는 것이 바로 신자유주의 정책인데요. 신자유주의 정책은 경쟁을 바탕으로 하는 거고 국가가 보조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전까지 선박을 이렇게 만드는 이 회사에 보조금을 지급해 줬는데 이것이 이제 보조금 지급이 중단되니까 사실상 미국의 선박 건조량은 급전직하로 가게 되고, 그 사이에 선박과 관련된 제조는 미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갔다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다시 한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그런 대체적인 흐름을 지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죠. 두 번째는 이제 군함과 관련된 법이 아까 말씀드린 번스 톨레퍼슨 법인데요. 이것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만들어졌다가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수정이 됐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미국의 군함하고 미국의 해양경비선 전부 다 자국 조선소에서 건조해야 된다. 그러니까 외국에서 건조하면 안 된다는 것이 법의 핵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결국은 조선업의 사양길이 접어들면서 미국의 군함을 만드는 이런 조선소들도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군함조차도 제대로 만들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는 것이 미국의 현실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등장해서 법을 개정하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작년 연말에, 바이든 행정부 말기죠. 작년 연말에 이런 민간 선박과 관련된 것은 조선 및 항만 인프라법, 그러니까 그냥 흔히 얘기해서 Ships for America Act라고 그러는데, 외국 기업이 미국에 투자하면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 또 군사적 목적으로 투입되는 전략상선단, 전략상선단 이것을 이제 십 년 내에 현재 팔십 척에서 이백오십 척으로 확대한다라고 하는 거고, 만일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전략상선단에 이렇게 가입을 하고 싶으면은 외국에서 만들어서 그것을 이제 국적을 변경을 시키거나 임시선박으로 이렇게 운항이 가능하다 그러는 거고, 또 동맹국의 조선소에서 수리할 경우에도 단기적으로 세금이 면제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핵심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회기는 끝났습니다만은 이 법안은 여전히 미국 내에서 지금 계속해서 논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한테는 하나의 기회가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이 미 군함 건조와 관련된 것인데요. 그게 바로 그 밑에 나와 있는 해군 해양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입니다. 이 두 개가 한꺼번에 있는 법이 아니고요. 각각 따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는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이고 하나는 해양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입니다. 이 두 가지의 핵심 내용은 바로 미국의 군함을 동맹국 조선소에서 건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이 민간 선박에 대해서도 외국에서 건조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리고 이제 군함에 대해서도 외국에서 건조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법안들이 지금 현재 군함과 그리고 해양경비선에 대해서는 지금 발의가 돼 있는 상태고, 민간 선박에 대해서는 작년 발의됐던 것이 폐기되긴 했지만 이것은 지속적으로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민간 선박이든 또 군함이든 해양경비선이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외국에서 이게 또 이것을 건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아마 내용인데, 사실상 법이 그렇게 마무리될지 이것은 좀 더 두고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돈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미 해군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발표한 군함 건조 계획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미국의 군함이 이백구십오 척인데 이걸 삼십 년 후인 이천오십사 년에는 삼백구십 척으로 늘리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노후 군함이 이제 그 사이에 계속 교체가 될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 포함하면은 총 삼백육십 척을 새로 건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에 삼백육십 척 건조하니까 일 년에 결국 열두 척을 건조하는데, 일 년에 열두 척을 건조하면은 연평균 한 삼백억 불이 될 거고요. 삼백육십 척 전체를 건조하게 되면은 아마 일조 칠백오십억 불, 우리 한화로 따지면은 약 천육백조 원 정도의 정말 어마무시한 그런 예산이 투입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라 수리, 정비하는 엠알오 사업이죠. 여기도 연간 육십억에서 칠십사억을 미국은 투입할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조선업에서 엄청난 미국의 예산이 투입이 될 거고, 거기에 한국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전략상선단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팔십 척에서 이백오십 척으로 늘어나잖아요. 이 전략상선단은 한 개 만드는데 돈이 얼마인지 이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엄청난 규모의 그런 아마 예산이 또 투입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한국 조선업이 그러면은 미국에는 얼마만큼 진출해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개의 회사가 지금 현재는 가 있죠. 한화오션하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인데요. 한화오션은 작년 유월 달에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조선소라고 하는 것을 일억 불에 지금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까지 미 군함 건조 자격을 보유한 호주 오스탈의 지분을 구 점 오 퍼센트 인수했는데요. 호주 오스탈이라고 하는 이 회사는 지금 미국의 알라바마주에 있는 이 건조 회사입니다. 이 오스탈은 미국의 군수지원함과 소형 전투함 건조에 있어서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필리조선소에서 상선을, 또 오스탈에서 미국의 군수지원함과 소형 전투함 건조에 일정 부분 좀 이득을 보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결국은 생산 기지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수입 규제 영향도 좀 줄이고, 안정적인 수주 기반을 마련하지 않겠는가라고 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달에는 윌리 시리함이라고 하는 미국의 군수지원함이거든요. 이게 사만 톤급입니다. 창정비, 소위 말하는 엠알오 수주해가지고요. 올해 삼월 달에 이거 완전히 새 배처럼 해서 내보냈거든요. 미국의 이게 군 관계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우리한테 기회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기업이 바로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입니다. 현대중공업은 지금 현재 미국의 어떤 조선소를 인수한 것은 없는데요. 오히려 미국의 최대 방산 조선소죠. 그 이름이 헝팅턴 잉글스인데요. 아, 이 회사는 미시시피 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 헝팅턴 잉글스와 기술협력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미국 이지스함의 약 삼분의 일을 건조하는 회사입니다. 일 년에 배 한 척 만들기도 힘든 그런 생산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만일에 여기에 현대중공업이 같이 엠오유를 이제 다 체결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도 뭐 함정 건조 기술이라든지 또는 뭐 납기 비용 효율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또 공동 개발하고 또 건조하고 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미방산 인공지능 업체죠. 안두리라고 하는데 여기도 무인 수상함 음, 개발에 협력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마지막으로 한국이 어떻게 이런 한미 간의 조선업 협력이 진행이 되는데 어떤 정책을 펼쳐야 될 것이냐 하는 겁니다. 사실상 미국에 투자를 많이 하는 거 하면 좋죠. 그런데 미국의 이 배에 대한 투자는 투자 규모 워낙 크잖아요. 조선업이라고 하는 것이 또 배를 짓는 데 필요한 전문 인력, 사실상 미국은 쇠락해진 그런 조선업이니까 별로 없고 공급망이 제대로 안 돼 있단 말이죠. 이제 그런 점에 아마 유의를 좀 하면서 투자를 늘려나가는 전략으로 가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협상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하게 될 텐데 이제 이게 제대로 장기간 또는 중기간, 장기간에 걸친 그런 물량 확보 보장 없이 그냥 배 한 척 만들기 위해서 조선소를 만들거나 조선소를 인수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협상할 때 중장기적으로 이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것, 그걸 보장받으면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상선과 군함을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사실상 한국의 그 엘엔지선이라든지 특수선이라든지 이런 것은 세계적인 기술이고 이것은 일본이나 중국이 따라올 수 있는 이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잖아요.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한국의 두 조선사, 여기에 이제 삼성중공업도 포함이 되는데요. 이 조선사는 이미 삼, 사 년의 물량까지 다 확보를 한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미국 거 받아가지고 하는데 결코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반대로 이지스함 같은 것을 만드는 특수도 이런 것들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이지스함 같은 경우에는 한 척 만들면 일조 원이 더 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이제 이득을 또 볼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마진도 굉장히 좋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한국에서 연간 네 척 정도의 이런 이지스함을 건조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상선도 상선이지만 이지스함을 한국에서 건조하는데 초점을 맞춰서 가면 좋지 않겠느냐. 그럼 이게 경제적인 이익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 군함을, 미국의 군함을 한국에서 건조하느냐 미국에서 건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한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은 대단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미국에 가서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한국 안보하고 한미동맹 큰 차원에서 그냥 우리한테는 단순한 이익이 될 수 있지만, 미국의 군함을 한국에서 이렇게 건조하게 되면은 이것은 한미동맹 차원보다도 훨씬 더 큰 이런 우리 한국 안보에 굉장한 이점을 줄 수 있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지스함 같은 미국의 군함 이런 것들을 미국에서 이렇게 건조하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한국에서 더 많이 건조함으로써 한국 안보를 담보하는데 좀 일익을 담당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